I see it start to unravel the
안녕하세요, 이지혜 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샌드웨지로 풀스윙을 하다가 공이 너무 높게 떠서 핀보다 짧거나 아니면 원래 보내려던 방향보다 왼쪽으로 가는 미스가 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럴 때 힘들게 샌드웨지로 풀스윙하지 않고 편안하게 A 웨지로 컨트롤 샷 어프로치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프트가 큰 샌드웨지로 풀스윙을 할 경우 스핀량이 증가해 공이 높이 뜨고 거리가 덜 나가는 미스가 발생하며 클럽 헤드에 로테이션이 생기면서 볼이 왼쪽으로 갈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샌드웨지로 풀스윙을 하면 스핀량과 방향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로프트가 작은 A 웨지로 컨트롤하는 것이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A 웨지로 컨트롤하는 방법은 그립은 일 인치 짧게 잡고 스탠스의 폭은 조금 줄여줍니다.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 체중은 왼발 칠, 오른발 삼으로 분배하고 정확한 방향성을 위해 임팩트 후에 손목은 홀드합니다. 어프로치는 거리보다는 정확성이 목적이므로 필요 이상의 거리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A 웨지가 샌드웨지보다 스핀량이 적어 굴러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확한 컨택이 나오면 A 웨지도 스핀이 잘 발생하므로 A 웨지로 컨트롤 샷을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